이코노미스트라고 로스차일드가 보유한 영국의 그 시사 주간지 아실 거예요. 이코노미스트. 1843년에 창간됐으니까 창간된 지 뭐 180년 된 <laughs> 그 시사지, 경제지인데, 이 이코노미스트의 그 이사가 작년에 죽은 그 에블린 로스차일드였죠. 이 그 영국왕 찰스의 가슴을 손가락으로 찌르는 <laughs> 사진으로 유명한 이블린 로스차일드. 이 사람이 이제 이 이코노미스트의 이제 이사였어요. 로스차일드가 이제 이 이코노미스트 사의 지분의 21%인가를 갖고 있어요, 로스차일드가. 그리고 뭐 자기가 갖고 있는 게 21%라도 또 다른 그 주주들도 로스차일드 산하에 있는 사람들이 이 이코노미스트, 이 시사지의 주주기 때문에 로스차일드가 뭐 대주주라고 보면 되는데, 이 이블린 로스차일드가 그 이코노미스트의 이사였어요. 1980년대인가. 근데 이 이코노미스트가 표지에다가 그 어떤 자기들이 앞으로 하고자 하는 것들을 많이 표지에다가 이제 드러내죠. 이 표지 유명하죠. <laughs> 이게 이제 2020년 3월호 표지인데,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이 어떤 거대한 손이 사람에게 마스크를 씌우고 있고, 그 사람이 개에게 마스크를 또 씌우고, <laughs> 이게 COVID 그 해의 표지였어요, 이게. 그러니까 어떤 자신들이 그 everything under control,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자신들의 컨트롤 하에 있다. 뭐 이제 그런 걸 드러내는 그 이미지인데, 뭐 몇 개 더 보면은 이건 이렇게 전시안 <laughs> 들어가죠. 전시안. 이건 이제 2018년 그 표지인데, 그리고 이건 이제 2020년 표지. 여기도 역시 전시안 들어가고, 이건 좀 더 옛날 거 2013년 표지인데 <laughs> 역시 전시안. 얘네들이 좀 좋아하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랑 같이 이건 이제 2020년 표지인데, 주사기를 또 좋아하죠. 뭐 changing your genes 그래가지고 유전자를 바꾸겠다 뭐 그런 의미 같은데, 뭐 COVID 기간의 표지였어요. 그리고 뭐 이것 말고도 이렇게 이건 이제 2020년, 그러니까 2021년 5월 표지.
이것도 뭐 동일하게 지구에다가 뭐 그 인젝션 하려는 그런 이미지, 뭐 이런 이미지가 있고, 얘네들이 이제 그 연말에 그 다음 해 이제 자신들이 어떻게 할 건지를 좀 드러내는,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다음에 요런 걸 준비하고 있다, 이렇게 이제 드러내는 그런 걸 이 표지에 연말에 꼭 실어요. 이건 이제 2020년 그러니까 2019년 말에 이제 이 표지가 나온 거, 2019년 12월 호인가 표지인데, The World in 그 2020. 그래서 이제 영어 문장이 쫙 나오죠. 뭐 트럼프, 브렉시트, AI, 도쿄 뭐 쭉 나오는데 다양한 문장들이 좀 재밌는 게 여기 이제 그 맨 마지막 줄, 그 맨 마지막 줄에서 그 보면은 워가 나와요. War. War가 나오고 그 밑에 러시아가 나와요. War Russia. 이렇게. 그러니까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벌써 2019년 말에 얘네들은 계획하고 있었다. 뭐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2020년에 그 러시아랑 전쟁이란 단어가 벌써 2020년에 이제 얘네들이 표지에 언급했는데, 실제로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2022년에 터졌죠. 그러니까 뭐 얘네들이 그 표지에 나온다 해서 정확하게 그에 대고 그런 건 아니에요. 그런 건 아니에요. 얘네 뭐 전지전능한 건 아니니까. 그러나 얘네들이 어떤 표명했던 여러 가지 것들이 표지에서 이미지로 표명했던 여러 가지 것들이 뭐 약간 1, 2년 더 미뤄지더라도 실제로 일어나고 있다. 그리고 그 2024년 그 표지가 지금 나왔어요. 그래서 이제 그 표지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려고 해요. 여기 이제 보면은 표지 상단부에 모래시계가 있죠. 모래시계가. 근데 이제 모래시계 그 보면 모래가 3분의 2 정도는 이제 내려왔고 밑으로 3분의 1, 3분의 1도 아니죠. 이 정도면 뭐 한 4분의 1 정도가 남았죠. 그러니까 암시하는 게 이렇게 시간이 그렇게 길게 남지 않았다. 이런 의미로 좀 보이는 모래시계가 있고, 그 젤렌스키랑 푸틴이 마주보고 있는 게 있죠. 그리고 그 위로는 미사일이랑 그 올리브 가지를 물은 비둘기. 그러니까 뭐 어떤 미사일 전쟁, 그리고 비둘기, 평화, 뭐 이런 이미지예요. 그리고 그 옆으로는 트럼프 그 위로, 푸틴 위로 작은 트럼프 이미지가 있고, 그 위에 이제 물음표가 있죠. 그리고 옆에는 이제 그 머리카락을 묶은 여자의 이미지가 있죠. 뭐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뭐 이렇게 그 트럼프랑 대칭되는 자리에 그 포니테일 그 형태로 머리를 묶은 여자 이미지가 있다. 그리고 이제 그 로켓 로켓이죠, 로켓. <laughs> 또 무슨 우주 쇼를 2024년에 벌일지 모르겠는데 이런 로켓이 있고, 그 모래시계 아래로는 이제 투표함이 있죠. 투표함. 뭐 그 미국 대선이 있죠. 투표함이 있고 그 투표함 옆으로 전시안이 있죠. 전시안. 근데 그 전시안에 이제 어떤 코드로 연결돼서 인간의 뇌가 있죠. 그 전시안과 연결된 인간의 뇌. 뭔가 좀 통제 사회로 본격적으로 간다는 의미인가? <laughs> 뭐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인간의 뇌가 거기에 이제 연결돼 있는 이미지, 전시안에 그런 거랑 그 투표함 오른쪽으로는 그 뭐 주가 지수라든지 그런 걸 나타내는 그래프 같은데 쭉 내려가고 있죠. 경제가 계속해서 안 좋아질 거다, 뭐 그런 암시 같은데 그게 있고, 이 그 투표함 밑으로는 이제 그 조 바이든이랑 시진핑이 이미지죠. 조 바이든이랑 시진핑 이미지고, 푸틴이랑 젤렌스키가 마주보는 형태로 그려졌다면 이 조 바이든이랑 시진핑은 서로 이제 외면하는, 바라보지 않는 이미지로 그려져 있는데, 모르겠어요. 어떤 의미인지. 뭐, 그 투표가 끝나고 뭐 바이든이 아마 재선되지 못하고 트럼프가 될 것 같은데, 뭐 이렇게 해서 둘이서 이제 이렇게 등 돌리고 있는 그런 이미지고, 그 옆으로 이제 그 뭐 지구본 사진 같은 게 있는데 남미랑 그 이제 오스트레일리아나 뭐 그 동남아시아 이쪽에 있는 남태평양, 남미, 남반구를 비추고 있는 그 그림이에요. 뭐 글로벌 사우스가 뭐 더 중요하게 부각되는다는 의미인지 뭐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이런 이미지가 있고, 그 전기차랑 뭐 온도계가 굉장히 온도계가 빨간색까지 찬 온도계, 꼭대기까지 찬, 뭐 기후가 뜨거워진다는 거, 요 화염이 있고 뭐 그런 이미지, 그리고 이제 뭐 풍력 발전기 그거랑 허리케인 이미지. 그러니까 뭐 기후 변화 그 어젠다는 2024년도 계속해서 될 거다. <laughs> 뭐 이런 그 느낌이고, 그래서 뭐 이런 어떤 얘들이 앞으로 2024년에 자신들이 추진하고자 하는 것들을 좀 담은 이코노미스트 표지가 최근에 나왔다.